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다들 기억나니? 서울 등 중부지역의 기록적인 폭우로 하루 만에 차들이 물에 잠겼잖아. 거의 오천 대가 잠겼지. 올해는 그런 일 없기를 바랐는데 칠, 팔월에 역대급 폭우가 예상된다고 하니 어째 불안불안하다. 못 피하면 대처요령이라도 좀 알자. 그래서 알쓸교안의 이번 주제는 자동차 침수 시 대처요령을 살펴보자고. 차량 침수는 대체로 물이 차오르기 쉬운 저지대로 차가 진입했을 때 일어나거든. 만약 폭우로 인해 주변 도로 위로 물이 차오르는 것을 감지하면 반드시 지하차도나 저지대, 교통신호가 많은 상습 정체 구간은 우회해서 피하는 것이 중요해. 이때 중요한 건 승용차를 기준으로 타이어 높이의 삼분의 이 이상이 잠기기 전에 차량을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켜야 한다는 거야. 만약 순간적인 판단 잘못으로 물이 차오른 구간으로 차를 주행해서 침수로 인해 시동이 꺼졌다면 이쯤 되면 차값 할부보다 목숨이 먼저지? 이럴 땐 전원 버튼을 누른 후 전자장치가 멈추기 전에 창문이나 썬루프를 열어놓아야 빠르게 탈출할 수 있어. 아직 시동이 켜져 있다면 창문을 내린 상태로 안전한 곳으로 운행하면 돼. 물이 갑자기 차올라서 문이 안 열리면 무조건 옆 유리창을 깨뜨려야 해. 차에 비상탈출 망치 하나는 꼭 비치해두고 이럴 때 쓰는 거야. 망치가 없다고? 그럼 단단한 물체로 깨뜨려. 재빨리 시트의 목 받침대를 빼서 쇠로 된 지지봉으로 깨뜨려. 혹은 안전벨트 체결 장치의 쇠 부분으로 깨뜨리는 것도 가능해. 창문을 미리 조금 내려두면 깨뜨리기가 더욱 쉬워진다는 거 잊지 말고. 만약에 유리가 잘 안 깨지면 차량의 내 외부의 수위 차이가 삼십 센티미터 이하가 될 때까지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문을 힘껏 열고 신속하게 탈출해. 내 차는 전기차인데 침수되어도 차가 앞으로 간다고? 그건 방수 기능이 있어서 짧은 시간 동안 가능할 뿐 배터리팩 안으로 물이 들어가는 순간 전원이 차단돼. 전원 차단으로 감전 위험은 사라지지만 정상적인 작동이 보장되지 않아. 쉽게 말해서 차에 갇힐 수도 있다는 거야. 안전을 위해선 시동을 끄고 빠르게 차량 밖으로 대피하는 것이 중요해. 탈출할 때는 주황색의 고전압 케이블이나 커넥터가 닿지 않도록 주의해. 내연차든 전기차든 일단 탈출하면 무조건 고지대로 이동하거나 차량 지붕 위로 올라가서 일일구에 연락 후 구조를 기다리면 돼. 하, 대피할 일이 안 벌어졌으면. 하지만 재난은 언제나 예상치 않게 닥치기 때문에 항상 대피요령을 숙지하려는 훈련이 필요해. 그러니까 모두들 침수 시 대피요령을 잊지 말고 잘 대처하자.